안녕하세요. 이번에 일본 명문대학 와세다대학교에 합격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고요. 일본 유학을 선택하게 된 동기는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와세다대학 법학부에 합격한 김태준이라고 합니다. 제가 일본 대학을 선택한 이유는요. 저는 고이 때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면서 미국에 있는 뉴욕 주립대에 갔어요. 뉴욕 주립대에서 일 년을 다니고 군대 때문에 한국에 돌아왔는데요. 그 복, 제대를 하고 나서 복학을 앞두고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미국에 다시 돌아갈지 아니면 다른 길을 찾을지. 음, 그러던 중에 이제 어머님 친구의 자제분이 일본 대학을 졸업하고 글로벌 기업에 취업했다는 얘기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일본 대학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제가 일본, 일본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이제 미국에서 몇 년 살면서 느꼈는데 외국인, 외국인에 대한 처우나 음, 취업에서의 불리함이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제 같은 시간과 비용을 투자했을 때 일본 대학이 효율 쪽에선 더 높았던 것 같아요. 게다가 이제 한국과도 가깝고 또 음, 장학금이나 이제 취업에 대해서 많이 보장이 돼 있다고 생각했어요.